스카우트 불교 연맹입니다. 어서 오세요. 원광법사의 화랑도 정신으로 꿈과 미래를 그리는 불교 스카우트 함께 행렬에 동참해 주셨습니다. 우리 청소년들이 갖가지 활보 등을 예쁘게 들고 행렬에 참여하고 있는데요. 여러분 환영합니다. 네, 역시 우리 친구들 시민분들을 위해서 자랑 한번 해주셔야죠. 등 높이 높이 흔들어 주시기 바랍니다. 환영합니다. 네, 다음 함께 해주신 팀도 바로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어서 사회복지법인 승가원이 모습을 드러내고 있는데요. 너무나 우리가 익숙하게 봤던 승가원의 캐릭터죠. 연꽃돌이 장엄 등이 그 위용을 자랑하고 있습니다. 어서 오시기 바랍니다. 환영합니다.
Ladies and gentlemen, please welcome these people from Buddhist Social Welfare Centers run by the Buddhist Charity Organization.
네, 중앙승가대학교가 부처님의 자비사상과 중생구제 원력으로 사회복지 사업을 통해 실현자 설립한 불교 장애전문 복지법인 승가원입니다. 오늘 많은 장엄등 그리고 사물놀이단에 이어서 휠체어를 탄 우리 장애 아동과 스님들, 많은 신도님들께서 동참해 주셨습니다. 늘 좋은 일에 앞장서 주시는 자랑스러운 여러분들 너무나 반갑습니다. 높이 연꽃돌이 등 자랑해 주시기 바랍니다. 어서 오세요. 네, 불교계 장애복지 리더로 힘차게 도약해 나가는 승가원 여러분들 만나보셨습니다. 여러분들을 보니까 아주 힘이 나는데요. 함께해 주셔서 고맙습니다.